안녕하세요, 호얀입니다. 2019년 잉크토버 첫째 날 영상 시작합니다. 잉크토버 진짜 오랜만이죠. 작년에 개인적으로 잉크토버 챌린지는 완료했는데 영상으로는 하다가 중간에 관뒀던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영상이 있었긴 했는데 편집을 못해가지고 어쨌건 올해도 어김없이 10월이 왔고요. 올해도 잉크토버 챌린지에 참여합니다. 잉크토버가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뜨고 있는 링크나 혹은 영상 설명란에 제가 따로 적어둔 영상 링크를 찾아가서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올해는 제가 잉크토버 시작하기 전에 미리 리스트를 짜놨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이나 저의 트위터 계정을 가보시면 목록이 나와 있는데요. 미리 정해놓은 목록대로 이번 잉크토버는 dessert 관련 그림들을 그려볼까 합니다. 물론 평상시에도 늘 dessert 그림을 잘 그리긴 했지만 뭔가 이렇게 리스트로 딱 계획을 짜놓고 그림을 그리는 건 또 다른 의미가 있잖아요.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생각나는 디저트가 아니라 미리 계획해둔 순서대로 목록대로 그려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번 챌린지에서는 수채화 물감을 본격적으로 같이 써볼까 합니다. 지난 몇 년간은 잉크만으로만 챌린지에 참여했었는데요. 아무래도 잉크만 쓰게 되니까 평상시에 저의 그림과는 다른 느낌의 그림이 나오는 것도 볼만했지만 이제는 저의 느낌을 계속 살려가고 싶어서 제 그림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수채화 물감을 포함시키게 되었고요. 그렇다고 수채화 물감만 하는 건 아니고 스케치 단계나 혹은 몇몇 부분에서는 그대로 잉크를 써서 그림을 그릴 겁니다. 잉크토버는 잉크를 써야 한다는 챌린지지만 그렇다고 수채화 물감이나 다른 미술 재료를 쓰지 말라는 법칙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재료를 하나 더 추가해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날에는 이제 체리라는 걸 주제로 해서 맛있는 체리 케이크를 그려봤는데요.
이게 잉크로 스케치를 하고 수채화 물감으로 채색을 하니까 문제점을 발견했어요. 아니, 문제점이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좀 고민이 되는 점? 이게 스케치를 먼저 한 다음에 그 위에 물감을 올리니까 잉크 특유의 그 라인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좀 고민 중입니다. 너무 잉크 토어인데 잉크가 드러나지 않는 건 아닌가 해서. 그래서 제가 생각한 아이디어는 접시 부분을 잉크로 뭔가 표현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접시가 여러 가지 접시가 있잖아요. 물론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민무늬로 접시를 표현했지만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의 접시들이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접시들을 조금 연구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그림들이 디저트나 음식 위주긴 한데 여태껏 생각해보면 그릇이나 컵 같은 거를 소홀히 그렸던 것 같아요. 혹은 아예 안 그리던가. 그게 왜 그러냐면 접시나 컵 같은 공산품을 그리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개인적인 이유인데 <laughs> 뭔가 그런 걸 그림으로 해서 저의 음식이 돋보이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안 그렸었는데 이제 한창 음식을 그리다 보니까 어느 순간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이게 디저트나 음식을 어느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이 음식에 대한 인상도 굉장히 많이 바뀌는구나 라는 걸요. 그릇, 그러니까 뭔가 담는 용기를 그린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구나라는 걸 깨달아서 이번 기회에 연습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첫째 날 drawing은 <laughs> 정말 아무 무늬 없는 하얀색 접시를 그리긴 했지만 이제 둘째 날부터는 차근차근 뭔가 무늬라던가 색깔이라던가 여러 가지 변화를 주려고 해요. 이제 그릇까지 그릇을 어느 정도 잘 그리게 되면 이제는 뭔가 완성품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예전에는 디저트만 그림으로 해서 그냥 거기서 끝이 났었는데 그릇까지 같이 끼우게 되면은 뭔가 완결된 느낌이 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딱 그 정도까지 단계가 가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잉크토버 하면서 제가 한동안 손을 놨었던 핸드 레터링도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캘리그라피랑 핸드 레터링을 많이 안 했었는데요. 이번 기회에 손도 풀 겸 해가지고 <laughs> 각자 그날그날의 주제를 영어로 쓸 거예요. 그러면 또 좀 더 그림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요? 제가 자주 쓰던 이탤릭체가 아니라 조금 더 자유로운 글씨체를 이용해서 영문을 쓸 거예요. 가능하다면 잉크를 사용하려고 하겠지만 여의치 않을 경우에는 수채화 물감을 사용해서 글을 쓰려고 합니다. 수채화 물감도 핸드 레터링 할 때 충분히 좋은 재료가 될 수 있거든요. 정형화된 글씨체를 쓰는 것보다 저는 좀 더 자유로운 레터링이 좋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글자를 써보려고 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 가지 구도나 선의 강약 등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잉크토버 첫째 날 그림은 완성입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꾹, 구독 꾹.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